몇 번의 선거 기간을 맞이할 때마다 특히 우리 영도에 계신 분들은 사실 여러분들 그죠? 이 당에도 가입을 해달라, 저 당에도 가입을 해달라. 아마 여러 가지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 성전 건축의 시간표를 두고 이래저렇게 우리가 많이 그죠? 많이 협조도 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왔지요. 하나님이 고넬료를 복음의 변화의 그 일꾼으로 세우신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로마가 250년 만에 복음화로 뒤집어지는 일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하나님이 주신 찬스가 뭐죠? 킹메이킹을 할 수 있는, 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거기다가 그 왕의 대상이 되는 그 대상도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초등학교 유년부, 유치부 그때부터 자라오고 현재 우리 교회의 교인이요, 현재 이번에 임직 대상이 되는 장로 임직 대상이 되는 분이 그 일에 그 축복의 중심에 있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이거는 전에 우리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이 당 찍어주세요, 저 당 찍어주세요 하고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이거는. 그렇죠. 쉽게 말하면 킹메이킹을 만들 수 있는 기회요, 킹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우리 교회에게 주셨고, 그 일의 그림을 통하여서 여러분 그 마가다락방 교회 입장에서 로마에 대한 이해는 어떻게 했을까요? 마가다락방의 위치를 딱 두고 마가다락방 입장에서 로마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했겠냐고요. 로마 바울의 입장에서 로마를 어떻게 해석을 했겠어요? 우리 교회 입장에서 대통령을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죠? 특히 우리는 교회 건축의 축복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교회 건축에 이들 가면 2년 뒤에 선거와 함께 우리 교회의 건축의 속도가 맞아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입당할 때의 입당의 시간표와 우리 교회의 입당의 시간표와 다음 구청장의 선거의 시간표가 또 맞아지게 돼 있어요. 굉장히 이게 시간표적인 부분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부분이 많지요. 그래서 이런저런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기도를 모아주셔야 돼요. 기도를 모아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킹메이킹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리고 우리 교회의 성전 건축의 시간표, 그리고 우리 교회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모모 대통령을 탄생시켰던 모모 교회 아시죠? 서울에. 그런 중요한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타임이 그냥 매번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로서는 그냥 우리 교회와 친분이 있는 이 사람이 친분이 있는 불신자인데 이 사람이 참 괜찮은 사람인데 뭐 국회의원으로 나왔네, 이 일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 교회 렘넌트가 자랐다니까요. 대통령이 되겠대. 그것도 가정에 허황된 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두고 우리가 기도하는 축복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